드디어 이공사공 창원도시기본계획 해설 마지막 시간입니다. 경관 및 녹지계획 보겠습니다. 경관 상당히 중요하죠. 자, 두 번째 경제산업의 개발 및 진흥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끝으로 총평까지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석현파파입니다.
안녕하세요. 탱크맨입니다.
드디어 이공사공 창원도시기본계획 해설 마지막 시간입니다. 창원특례시죠. 창원특례시 마지막 시간. 경관 및 녹지계획 보겠습니다. 경관 상당히 중요하죠. 지금 이제 특히나 서울시 같은 대도시들은 경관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이 정비사업에 그대로 반영이 돼서 어느 곳은 잘 되고 어느 곳은 못 되고, 그런데 거점과 가까이 붙어 있고 그 거점이 매우 중요한 거점이면 그 경관을 완화해주고 뭐 그런 게 또 있죠. 그리고 이제 민간공원 특례 사업을 하면서 아파트도 지을 수 있도록 해주는 거는 지방도시에서 이미 여러 사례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한 페이지 넘어가서 자, 시원한 바다가 보입니다. 마산만입니다. 마산만. 마산만이 일단 지도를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둥그렇게 생겼어요. 둥그렇게 생겨서 뭐가 문제냐면 물이 잘 빠져야 되는데 잘 빠지지 못합니다. 물이 한번 갇히면은 잘 빠지지 못해서 그 결과 수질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관련 링크 걸어놨는데 링크를 한번 들어가 보면,
네.
자, 창원특례시 마산만 수질 개설 뭐 종합계획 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내용이 뭐죠?
네, 이쪽 지역에 오 년 동안 이렇게 수지를 개선하겠다.
네.
오 개년 계획이다. 뭐 그런 건데 이걸로만 과연 끝나느냐라는 것이 또 핵심이죠.
끝나지 않겠죠. 예.
네.
그럼 수질 개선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할까요? 마산에는 해양도시 만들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산만 인근에 각종 뭐랄까 일자리, 뭐 공장이나 뭐 아이티 관련된 일자리도 지금 만들 계획이 있고요.
네. 네, 공장 부지들 많죠. 네. 네.
그런 거 만들면서 겸사겸사 예산 받으면서 하려고 하겠죠.
네.
그래서 마산만, 마산만 일대가 상당히 중요하구나. 마산만 일대와 붙어있는 노후 도시들도 있습니다. 원도심들. 어, 거기 옛날에 뉴타운급 재개발도 무너진 것들 잘 봐야 되겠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네.
다음 페이지 들어가 보면 대중교통 선진화 및 편의성 증진, 즉 서울시가 하는 것처럼 버스 중앙차로를 만들겠다. 실제로 창원시청 인근에 임장 가봤더니만 중앙차로 공사를 열심히 하고 있더라. 우리는 뭘 봐야 되죠?
네.
길을 봐야 돼요. 어, 길을 건드네? 원이대로 써있죠.
네. 그렇죠.
원이대로 구 점 삼 킬로미터 구간, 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이 구간입니다.
네. 네.
이 구간 중요해요. 이 구간 기회 받겠구나. 왜 중앙차로 할까요? 교통량이 많아서 많이 막힌다. 어? 지방 도시가 많이 막힌다고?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창원 통합시, 창원 특례시에 생각보다 일자리가 많습니다. 공업 관련된 일자리가 많고 여기는 아마 산단 대개조를 해도 그 공장을 다른 데로 이전시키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본인들 지역의 핵심 일자리이기 때문에 더 깨끗하게 그냥 그 공장을 재건축할 예정이지 아마 그거를 막 다른 데로 이전하거나 다른 일자리를 창출하거나 그럴 여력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유동인구가 많다는 거예요. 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원이대로 구 점 삼 킬로미터 이 구간이 뭐가 많다? 유동인구가 많다. 유동인구가 많다는 건 뭐죠? 어, 이 도로 근처로 재개발 재건축을 해주면 이 근처에 사람들이 살면 되겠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다음 페이지 창원중앙역 교통 개선 이 단계 사업 해가지고 관련 링크를 걸어드렸는데 한번 들어가 보죠.
네.
자, 창원중앙역이 경남도청 창원시청 뒤쪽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경남도청 창원시청에 있는 상업지역 바운더리 지도를 잠깐 볼까요?
네. 네.
여기 이제 성남시장도 있고 상업지역 바운더리가 있거든요.
네.
그 바운더리가 창원 통합시 모든 걸 통틀어서 가장 메인 상권이에요. 그 말은 뭐죠? 가장 많은 인구가 있는 곳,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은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창원중앙역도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겠죠. 왜 그렇죠? 마산역 상권과 마찬가지로 케이티엑스 역세권이기 때문에. 예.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한다. 그래서 창원중앙역 교통 개선과 조금 전에 그 버스 중앙차로 그 원이대로 있죠? 거기와도 또 금방입니다.
네.
근데 이거 서집달에서 오랫동안 공부한 사람들은 이 내용을 안 보더라도 이 동네가 중요하다는 걸 알죠. 왜 그렇죠? 도청이 있고 시청이 있는 행정의 거점이잖아요. 예, 행정의 거점이다.
네.
아, 그럼 이제 개발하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또 중요하게 본 게 여기 사파지구 도시개발구역이라고 있죠?
네.
여기를 도시개발구역한다. 그런데 이쪽 주변에 노후 저층 주거지들이 있다. 그렇다면 여기 그냥 방치하지 않을 거란 말이죠. 이것만 보세요. 이것만 딱 봐도 네, 부자연스럽잖아요.
뭔가 부자연스럽죠. 예.
이런 거를 밸런스 있게 또 개발해야 되겠죠.
네.
이런 느낌인데.
그래서 똑같이 정비사업의 기회를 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이런 개발해서 아파트 많이 만들면 미분양 나지 않을까?
네.
이 동네는 그럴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유동인구가 많은 동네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자, 두 번째 경제산업의 개발 및 진흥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끝으로 총평까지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 페이지 넘겨보면은 처음 페이지에서 뭐가 나오죠? 산업단지, 일자리가 나옵니다.
네.
그런데 창원 엄청나게 일자리가 상당히 많죠. 그래서 기조성된 산업단지 및 농공단지는 총 스무 개 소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창원이 산단이 들어온 지 오십 년이 됐고 그래서 이제 오래된 산단 이거를 대개조해서 뭔가 개발을 다시 해서 새로운 일자리도 창출하고 기존 일자리를 더욱 부흥 발전시켜야 된다.
네. 네.
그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제 신규 산단도 북면 같은 데 이제 집어넣으려고 하고 있는 그런 입장인 거죠.
네.
그래서 관련 링크를 좀 보면은
네, 창원 국가산업단지들이 이렇게 쭉 있어요.
자,
예, 이거 건폐율 팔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 삼백오십 퍼센트 이하. 이건 일반 적용되는 아니고요. 구체적으로 지구 단위 계획에 명시되긴 했지만 이거는 개선될 여지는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네, 실제로 이거 넘어서서 짓고 있는 사례들도 있긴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렇습니다.
자, 다시 강의안 돌아와서 다음 페이지 보면은 기조성된 산업단지도 있지만 이제 이공삼공을 위한 새로운 일자리도 만들 예정이다. 그래서 북면 같은 내륙에도 만들지만 해안가에도 조성할 생각이 있다 하면서 현재 부산에서 하고 있는 북항 재개발이 그렇죠. 항구로서의 역할만 부여하지 않고요. 거기에 이제 숙박시설도 집어넣고 비즈니스 호텔 같은 거, 그리고 물류 관련된 일자리도 집어넣고요. 쇼핑, 간단하게 쇼핑도 하고 외지인들이 즐길 만한 그런 거리들을 조성을 하는 그런 계획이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신규 산단 일자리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지만 일자리만 만들지 않고 판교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판교에 일자리가 있지만 주상복합화해서 오피스텔도 있고 더불어서 상권도 형성해 놓고 쇼핑타운도 만들어 놓고 다 종합적으로 개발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의 최첨단 개발을 지금 지향하고 있다.
음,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을 대비한다. 그렇게 돼 있고요.
네. 창원특례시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 관련돼서 우리가 좀 배워봤는데 상당히 좀 제가 볼 때는 나중에 부울경 메가시티 핵심 지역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긴 경상도 지역입니다.
네,
전국 단위를 주기적으로 임장 다녀본 사람들, 분석해본 사람들은 알아요. 경상도 쪽 라인이 개발을 굉장히 화끈하게 잘한다는 걸. 그래서 해운대 마린시티만 해도 그 옛날 거기 어촌마을이었는데 그걸 이제 완전히 천지개벽을 시켜놨잖아요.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충분히 제가 볼 때는 가능하다. 가능하고 특례시이기 때문에도 가능하다. 지금 경기도권의 특례시들이 엄청난 사업을 받고 있습니다. 삼 기 신도시뿐만 아니라 일 기 신도시 관련된 노후계획도시 관련된 이 특혜도 받고 있고, 더불어서 삼성전자를 비롯한 유수의 일자리를 받고 있는데 그 동네가 옛날에 어떤 곳이었다? 다 논밭이었어요. 논밭. 논밭을 갈아엎고 지금 하고 있더라. 예. 특히나 수원 같은 경우는 특례시답게 이전할 수 없는 전투비행장까지도 중앙정부가 나서서 이전시켜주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특례시, 특례시 그냥 보면 안 됩니다.
네,
자체의 연구원을 둘 수 있고, 그 말은 뭐냐면 특례시장은 상급 자치단체장에게 물어보지 않고 본인이 정비사업을 다 할 수 있어요. 그 권한이 있거든요. 그래서 막대한 권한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권력자, 정치인들을 이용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의 촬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